용인특례시는 구일 오후 수지구 상현동에서 심곡서원 역사공원 조성을 위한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행사에는 이상일 용인특례시장과 심곡서원 관계자, 지역단체장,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시장은 인사말에서 삼백칠십오 년의 역사를 지닌 심곡서원이 국가사적 지정 십 년 만에 역사공원 조성 사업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을 축하드린다며 역사공원에 들어설 기록관, 박물관 등의 복합공간인 라키비움과 교육관 등이 정암 조광조 선생의 나라사랑과 개혁정신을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심곡서원은 조선 중기의 대표적인 유학자이자 개혁정치가인 정암 조광조 선생의 학문과 덕행을 기리기 위해 건립된 서원으로 이천십오 년 국가사적으로 지정되며 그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시는 심곡서원의 역사성과 문화적 의의를 널리 알리고 선조들의 정신과 전통을 계승하기 위해 시민 누구나 쉽게 찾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인 역사공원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